꼬니, 뭐 꼴깍 꼴깍 침을 삼키는 소리가 들려. 어? 꼴깍 꼴깍. 꼬나, 왜 침을 삼키지? 하, 꼬나, 굳이 여기 이렇게 앉아 있어야 돼? 응? 여기 이렇게 앉아 있어야 돼요? 방 안에 아빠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진솔이 오빠의 동선을 또 감지하고. <laughs> 꼬나, 꼬니 거 좋은 거 많이 많이 사갖고 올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. 한숨 푹 자고 일어나면 돼. 그럼 갔다 올게, 꼬니. 알았지? <laughs> 갔다 올게. 꼬니 갔다 올게. <laughs> 주말엔 늘 같이 있어야 돼요. 갔다 올게요. <laughs>